네, 반갑습니다. 전진건설로봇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전진건설로봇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전진건설로봇이 올라가다가 지금 다시 한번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니까 지금 구간에서 아, 혹시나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다시 한번 화해하는 협정이 아니라 안 좋은 이야기가 많이 속출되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 속에서 이 전진건설 로봇을 들고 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좀 조사를 많이 했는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 종목이 끝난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먼저 패턴의 의미를 좀 말씀드릴게요. 잘 봐요. 세력들이요, 여러분들 보통 엘리어트 삼 파가 나오면은 보통 끝냅니다. 봐봐요. 일 파 나왔죠. 이 파 나왔죠. 삼 파 나왔죠. 그러면 하락하는 일 파, 이 파, 삼 파를 하면서 끝내는 게 정상이야, 사실은. 근데 지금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여, 여러분들 봐봐요. 지금 옆으로 횡보세 유지하면서 지금 박스권에 대한 돌파가 나온 거지. 그리고 돌파 후에 눌림이다 라고, 그러니까 눌림이 좀 심하게 오긴 했는데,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그거에 대한 관점에 대한 부분들 제가 이야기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 절대로 그냥 흘려보지 마시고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지금 트럼프가, 트럼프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 전진건설 로봇에도 영향이 당연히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팔월 일일까지 관세 협상 안 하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이십오 퍼센트 전 종목에 자동 관세를 붙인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멕시코 쪽에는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겼고요. 그리고 유럽 쪽에는 이십 퍼센트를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근데도 에스앤피나 나스닥 봤을 때, 지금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지금 에스앤피나 나스닥 봤을 때 안 빠지고 있지. 여러분들 안 빠지잖아. 그러니까 과거에 관세 이야기 했을 때 어땠어요? 쭉쭉 하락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유지되고 있죠. 근데 이게 좀 음모론이 있는 게, 어, 뭐 어떤 게 있냐면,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 잘 봐요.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십일월 달에 재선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투표를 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 어, 이 파월 의장에 대한 사임의 이야기도 있는데, 자, 요걸 좀 보여드릴까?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걸 좀 찾아야 돼서.
음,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뭐 무심코 매매하는데, 저는요, 여러분들 위해서 이 영상 하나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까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분석해 와요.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까지 아, 전체적으로 가지고 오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만 누르셔서 꼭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서한이 날라왔죠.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지금 미국에서 날린 거야. 연준 의장 그 제롬 파월에 대한 사임이 검토 중인 것으로 밝혀졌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월요일날 좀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파월 사임 이야기로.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다시 아, 이 전진건설 로봇을 가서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우크라랑 어때요? 우크라랑 연관이 있죠. 왜? 우크라 수혜주니까. 우크라 수혜 대장주니까. 근데 트럼프가 여러분들 칠월 십이일자 뉴스예요. 그 트럼프가 경고를 했어요, 러시아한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의 드론과 미사일 육백이십삼 대 대규모 공습을 해버렸죠. 그러니까 푸틴이 지금 말을 듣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전진건설 로봇가 움직이지 못하는 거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끝난 건 아니야, 여러분들. 두 명이 평화협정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평화협정에 대한 이야기가 이루어지면서 다시 한번 여러 가지 계약 이야기들이 나오겠죠. 예, 그러면 이 전진건설 로봇에 대한 매출액으로 작용을 할 테고, 그로 인해서 어때요? 주가 끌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야, 여러분들. 자, 일단 지금 전진건설 로봇가 그 콤프카에 집중되어 있죠. 아, 정확한 명칭으로는 제이엑스 제이알 사십이 에이치엠인데 이 출고를 또다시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국책 과제에 대한 실증을 상용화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저는 이 전진건설 로봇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보세요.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 본전을 준 거란 말이야. 이해되시죠? 여기에 본전을 왜 줬겠습니까? 왜 줬을까요? 주가 내려가려고 줬을까? 아니겠죠. 올라가려고 준 거란 말이야. 이거를 분봉으로 가서 보시면은 우리가 조금 더 아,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이 분봉상에서도 어디서 매매하랍니까? 자, 여기서 막 떨어지고 있을 때 매매하라 해요? 아니죠. 어디서 매매하라 해요? 제가 요렇게 화살표 표착되는 자리들 있죠, 여러분들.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여기서 매매하라고 한다고. 근데 이거를 가만히 잘 들여다보면은 아무 화살표에서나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런 박스권이 보이는 데 있죠. 이런 데서 하면 좋아요. 왜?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하는 파동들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받아가셔야 될까요? 안 받아가셔야 될까? 무조건 받아가셔야겠죠. 자, 일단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는 주가를 하락시킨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움직임 충분히 잡아냈고요. 원래 기존에 오만 오천 원 라인 돌파 못하다가 돌파를 해줬어. 이게 파동으로 가니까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세력들이 여러분들이 그 근본적으로 힘을 썼던 자리들을 봤을 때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여기가 깨지지만 않으면 돼. 이 사만 팔천 원 라인만 이탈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상승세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냥 막연하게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종목 매매를 하실 때는요, 단기적인 이슈에 휘둘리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그쵸. 정확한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먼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제가 전진건설 로봇에 대해서 여러분들 정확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이 텔레방 안에 다 넣어놨어요. 전진건설 로봇 말고도 다른 종목들 전체적으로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레포트 파일 보시면서 다운 받으셔서 확인하셔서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입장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한국주식티비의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해당 화면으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아래 링크가 나오실 텐데, 자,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번호를 일일이 적기 귀찮다, 나는 간편하게 문자를 워-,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링크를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 되고, 자, 링크를 터치해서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 번호가 적힌 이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갈 겁니다. 자, 문자 문의 내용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내셔도 돼요. 나는 지금 어떤 종목이 얼마 물려 있는데 이런 레포트 파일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 다 같이 저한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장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셔서 꼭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텔레방에서 이야기 드릴 건데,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단타를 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기준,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이 분봉상에서 보실 때 무턱대고 그냥 단타를 치는 게 아니라 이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만 단타를 쳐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급등하고 있을 때 잡는 게 아니라요, 급등하기 직전에 잡아서 우리가 수익을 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으로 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만약에 화살표에서 사기만 하셨어도요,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이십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패턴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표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은 언제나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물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는 뭐 기본기가 조금 있으셔야 되고, 자, 이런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언제나 이 검색기 통해서 단타는 또 수급량으로 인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죠? 여러분들 검색기에 노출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언제부터 잡았나요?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부터 저희가 잡았죠. 제가 이 화살표가 없으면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랑 검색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드리는 거란 말이야. 왜? 이 기준과 원인을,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화살표 지표가 없어요. 그러면 검색기에만 노출되어 있을 때 내가 매수할 수 있을까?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그냥 전고점 넘어간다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화살표가 떴다는 건요, 특정한 수급량이 들어왔다는 걸 의미하고, 이 뉴스도 좋게 올라가고 있는 특정 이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내용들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그 하루에 한 세 종목에서 네 종목 단타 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이십오 년도장 전부 다 부자 되시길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내용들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으로요. 간단하게 문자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스팸 갈 일 없고요. 이상한 메시지 갈 일 없습니다. 정말로 여기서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만 오시면 되고요. 지금 이미 한 사백 분 정도 들어와 계세요. 지금 오백 분 정도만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백 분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이 무료방도 없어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없어지기 전에 이런 모든 수식과 검색기 이런 내용들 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십오 년도장도 저희가 화이팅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 끝까지 아, 평생 길잡이로 남겠습니다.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